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이번 강의는 미적분 쎈이죠. 자, 441번부터 449번 문제풀이 위주로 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41번. 자, 여기는 세타가 3, 4분면에 있는 각이죠. 그때 여기 있는 코사인 값이 이렇게 했을 때 역수를 물어봤지. 그래서 여기는 저희는 일단 직각삼각형을 이렇게 봐요. 그래서 여기는 부호를 약간 무시하시고요. 그죠? 여기는 빗변분의 밑변. 그래서 여기는 얘를 과감하게 빗변, 밑변 5대 12대 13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여기는 사인이, 그죠? 여기 빗변분의 높이 13분의 12. 탄젠트는, 그죠? 밑변분의 높이 이게 5분의 12가 나오죠. 그 다음에 몇 사분면? 3, 4분면이니까 여기 있는 탄젠트만 플러스가 되고 사인은 당연히 마이너스가 오겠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여기는 이제 얘를 보게 되시면 코시컨트 세타 뭐가 돼요? 요거의 역수니까 부호는 바뀌지 않겠죠, 그죠? 그 다음 탄젠트 요거의 역수, 그 다음 여기 있는 12분의 5 마이너스를 분자에 올려서, 그죠? 여기는 통분이 되어 있죠. 12분의 마이너스 8 이렇게 해서 3분의 마이너스 2라고 하면 답은 몇 번? 2번이 되겠습니다. 자, 442번. 자, 여기는 OP가 나타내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했을 때 동경 여기는 얘 값을 물어봤죠. 자, 저희는 요 항삼각형을 저희가 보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얘를 4, 여기를 3. 그러면 피타고라스에서 얘가 5가 되겠지. 오케이? 그래서 여기 있는 코사인 같은 경우에는 5분의 4가 되고요. 그죠? 여기 탄젠트는 여기 있는 4분의 3. 요 직각삼각형을 가지고 얘기해야 되겠죠? 이게 몇 사분면이에요? 2사분면이죠. 2사분면은 사인만 플러스가 될 거니까 둘 다 마이너스가 오는 거지. 그래서 여기는 시컨트 세타는 요거의 역수 마이너스 4분의 5가 되고요. 코탄젠트 요거의 역수 부호는 바뀌지 않습니다. 그죠? 마이너스 3분의 4 이렇게 해서 플러스 일단 확인하시고 약분하니까 답은 3분의 5라고 이렇게 답을 낼 수 있겠죠. 자, 계속해서 여기 있는 443번입니다. 자, 여기는 X축의 양의 방향으로 이게 뭐예요? 기울기 탄젠트 값을 얘기하겠죠? 여기는 얘가 Y는 이게 지금 마이너스 3분의 4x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는 얘가 이게 뭐다? 탄젠트 세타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 값들을 물어보고 있는데 일단은 저희는 또 역시 직각삼각형 이렇게 그리죠. 그 다음에 여기는 3, 4 부분 일단 무시하시고요. 3, 4 뭐가 돼요? 5 이렇게 일단 받아들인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사인이 뭐가 되냐면 5분의 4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탄젠트는 3분의 4, 코사인은 5분의 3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 있는 얘가 지금 보니까 2, 4분면을 얘기하죠. 여기는 요 형태가, 그죠? 여기 왜냐고 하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3분의 4니까, 자, 여기 있는 느낌이 요렇게 되는 거니까, 그죠? 여기 있는 2, 4분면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 여기 있는 이 값만 계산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가볼게요. 5 곱하기 사인 5분의 4. 마이너스 4 코탄젠트 요거의 역수니까 마이너스 4분의 3 더하기 3 곱하기 시컨트 요거의 역수 마이너스 3분의 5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를 계산하니까 4가 되고요. 여기 얘는 플러스가 돼서 3이 될 거고 여기는 얘는 마이너스 이렇게 해서 5가 나오기 때문에 답은 뭐가 돼? 2를 가리키고 있는 동그라미 5번이 정답이 되겠죠. 자, 444번. 자, 가보시면 여기 조건 이렇게 나와 있을 때 여기 값을 물어봤죠. 일단 여기 있는 값을 저희가 k라고 놓으면 절대값이기 때문에 여기는 얘가 어떻게? 플러스 혹은 뭐 0 이상이다 이렇게 되죠. 0은 아니겠지, 그지? 그래서 여기는 얘를 일단 먼저 제곱을 가해요. 여기다 제곱을 가하시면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 플러스 2 사코 얘가 k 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얘는 그 유명한 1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여기 있는 사코만 구하면 되겠지. 어디에서? 여기 있는 요 정보에서 저희가 뽑아내야 됩니다. 자, 탄젠트는 뭐죠? 코사인분의 사인이죠. 코탄젠트는 사인분의 코사인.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요거 두 개 곱해요. 사코. 아하, 나오죠. 그죠? 요거 제곱, 요거 제곱. 되겠어요? 곱하면 그래서 여기 얘가 1이 될 거고 여기 얘가 마이너스 4분의 9가 되겠지. 그래서 여기는 사인 코사인이 요거 역수니까 사인 코사인이 뭐죠? 마이너스 9분의 4더라. 오케이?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대입만 해요. 그래서 이게 1 마이너스 2 곱하는 거 잊지 말고요. 9분의 8이 뭐가 되느냐? 이게 지금 9분의 1이겠죠. 이게 바로 k제곱이 될 거니까 k는 플러스 마이너스 3분의 1인데 양수니까 k가 뭐가 돼요? 3분의 1 이렇게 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445번 2차 방정식 여기 두 근이 요렇게 나와 있죠. 저희가 받아들일 땐 여기는 얘를 어떻게 사인분의 1, 얘를 코사인분의 1로 보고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쓰면 되는 거죠. 자, 먼저 두 근의 합 사인분의 1 플러스 코사인분의 1은 자, 여기 있는 사코분의 사인 플러스 코사인. 이게 뭐다? 이거분의 이거하고 부호를 바꾸면 되겠죠. 2분의 마이너스 a. 일단 여기까지 내버려 두시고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곱을 봐요. 여기 있는 사코분의 1, 요거 두 개를 곱하니까. 그죠? 여기는 얘가 결정적으로 요거분의 요거 그대로 쓰게 되니까 마이너스 3을 가리키죠. 그래서 여기는 요 두 개를 자리로 쇽 바꾸니까 여기 있는 사인 코사인이 뭐다? 마이너스 3분의 1이더라. 그래서 여기는 얘를 여기에다가 이제 대입만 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사인 플러스 코사인이 자 마이너스 2분의 a 곱하기 자 이게 마이너스 3분의 1이죠. 여기는 얘를 이제 곱하게 되니까 되겠어요? 여기 있는 이렇게 바로 곱할게요. 여기 있는 마이너스 3분의 1이더라. 그래서 여기는 얘가 플러스 6분의 a 이렇게 나오는 거지. 여기는 얘가 결국 요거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양변에 제곱을 가하고 싶죠. 사인 플러스 코사인이나 사인 마이너스 코사인 했으면 제곱을 가하면 요거 제곱 요거 제곱, 그러니까 1 플러스 2 쌓고 여기에 또 나와 있죠. 여기는 얘가 36분의 a 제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얘를 여기다 이제 넣어요. 그러면 1 마이너스 3분의 2는 3분의 1이겠죠. 3분의 1이 36분의 a 제곱이 될 거니까 여기다가 곱하기 12 곱하기 12, 결국에는 a 제곱이 12죠. 그래서 여기는 양수를 물어봤기 때문에 루트로 씌운 값 플러스 2 루트 3을 가리키는 몇 번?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446번. 자, 여기는 옳은 것을 골라라. 뭐 간단히 하는 문제인데, 그죠? 여기는 이제 가를 보게 되시면 기본적으로 저희가 사인하고 코사인에 대해서 표현한다고 여러분들이 받아들이시면 좀 약간 쉬울 거예요. 그래서 여기 얘를 가를 보게 되면 여기 있는 얘가 코사인분의 1이죠. 얘는 코사인분의 사인이고 탄젠트도 심지어 코사인분의 사인이니까. 그죠? 여기 얘는 사인분의 1이겠죠. 오케이? 그 다음 플러스 똑같이 이렇게 오는데 중간에 있는 부호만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분모 분자에다가 뭐를? 코사인을 여기다가 이렇게 곱하는 거지. 그죠? 여기다 코사인을 이렇게 곱할게요. 그럼 여기 분모는 여기는 얘가 이게 지금 1 마이너스 사인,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얘가 사인 코사인을 곱해야 되나? 뭐 일단 넣었으니까 일단 사인분의 코사인이라고 하죠. 자, 그 다음 여기도 1 플러스 사인, 얘가 사인분의 코사인 되겠네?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색깔이 여러 개 있으면 안 되니까 요거 두 개를 일단 곱해요. 그럼 얘가 뭐가 돼요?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이게 뭐죠? 코사인 제곱이 되겠지, 그지? 그래서 여기는 얘를 쇽쇽 곱하게 되면, 자, 여기 있는 얘를 사인분의 1이 보이죠? 여기 있는 사인을 그냥 밀어붙이자. 자, 여기 있는 곱하게 되면 이렇게 되고요. 요로 지금 곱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 있는 사인분의 코사인을 곱하니까 플러스 코사인 플러스 요거를 곱하게 되니까 사인분의 코사인, 얘는 마이너스 코사인이 되겠죠. 이렇게 날아가요. 그래서 여기 있는 결국에는 얘를 코사인 제곱으로 받아들이고 여기 있는 얘는 사인분의 2 코사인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얘가 쇽쇽 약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사인 코사인 분모에 가시고요. 여기 있는 2가 이렇게 분자에 올라오게 되면 여기 있는 이 결과가 여기 있는 얘가 사인분의 1 코사인분의 1이니까 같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일단 가는 동그라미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되겠어요? 그래서 일단 요거는 뭐 아니겠지. 자, 그 다음 이제 계속해서 이제 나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나를 가보면 자, 여기 있는 요거죠. 여기 있는 요기 보이시면 요거 두 개를 일단 곱해요. 나는 좀 간단할 것 같은데, 자, 요 곱하게 되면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이죠. 그리고 크로스 크로스 곱해요. 이 정도는 1 마이너스 코사인 플러스 1 플러스 코사인이니까 여기다가 2라고 놓으시면 되겠죠. 그럼 여기 있는 얘가 뭐다? 사인 제곱분의 2가 될 텐데 여기 있는 사인 제곱이 바로 요거죠. 그죠? 얘가 사인 제곱분의 1이니까. 그래서 여기도 맞다라는 걸 가볍게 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갈비에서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다까지 보면 이제 다겠죠. 자, 여기 있는 얘를 가볼게요. 자, 여기 있는 1 마이너스 역시 마찬가지로 탄젠트도 코사인분의 사인으로 바꿔요. 그 다음에 여기는 코사인 플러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얘는 역수니까 1 마이너스 사인분의 코사인분의 사인이 되겠지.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어떻게 할 거냐? 여기는 분모 분자에다가 코사인을 곱할 거고요. 여기는 사인이 여기 있으니까 사인을 이렇게 곱할 거예요. 그러면 앞에 있는 부분은 코사인 마이너스 사인, 이게 코사인 제곱이 되겠죠? 그 다음 여기 있는 얘는 사인 마이너스 코사인, 얘가 사인 제곱이 되겠지. 그러고 나서 여기 있는 얘를 약간 부호를 장난치면 되겠죠. 여기를 마이너스로 뽑아내면 여기 있는 얘가 마이너스로 뽑아내면 여기 있는 얘가 사인 마이너스 코사인이 되겠지. 오케이? 그래서 이 마이너스를 올려요. 요렇게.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분모가 여기 있는 사인 마이너스 코사인으로 해결이 될 거고, 여기 있는 얘는 합차해서 요거부터 먼저 적으면 사인 제곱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이 되겠죠? 합차를 해도 되고 요거 두 개를 곱하면 얘가 되니까 사인 플러스 코사인이 최종 정답이 돼서 확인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답은 뭐예요? 국민정서라 부르는 가나다 동그라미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447번 뭐 간단히 해라. 자, 보시면 여기 있는 얘를 사인 코사인으로 해야 되는데 일단 뭐부터 먼저 한번 볼게요. 자, 여기 분모를 곱할게요. 코시컨트 세타 제곱 합차해서 마이너스 코탄젠트 세타 제곱 되겠나요? 그리고 이렇게 쇽쇽 곱하게 되면 이 정도는 마이너스 코탄젠트 플러스 코탄젠트 사라지겠죠? 그래서 이 코시컨트가 여기 있는 얘가 두 개가 있죠. 되겠나요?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이제 어떻게 사인하고 코사인으로 바꾸면 되겠죠. 코시컨트 사인분의 1, 얘는 사인 제곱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분의 1이 됩니다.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요 형태를 이제 어떻게 할 거냐? 어떻게 하겠어요? 좀 이상하다. 아하, 코탄젠트죠. 쏘리. 자, 여기 있는 얘가 사인 제곱분의 코사인 제곱이 되겠죠. 그럼 이제 명확해지죠. 분모 분자에다가 사인 제곱을 하고 싶다, 곱하고 싶다라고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분자를 보게 되시면 이 사인이 될 거고요. 여기 있는 분모는 이게 지금 탕탕탕 날아가니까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아하, 여기 있는 얘가 뭐야? 사인 제곱이죠. 그래서 여기 약분을 가니까 여기 있는 게 사인분의 2, 사인이 뭡니까? 사인분의 1이 코시컨트 여기 있는 세타가 돼서 답은 몇 번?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448번. 사실은 여기 있는 얘를 사인분의 코사인 뭐 이렇게 바꿔서 쭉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일단 만약에 뭐 이런 걸 좋아하지 않지만 여기 있는 얘가 그냥 값이에요. 그지? 값이면 여기 탄젠트 이런 게 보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탄젠트가 이 세타에다가 4분의 파이를 넣으면 여기는 계산하는 게 좀 약간 비교적 쉬울 겁니다. 만약에 숫자로 그러면. 그래서 여기는 얘를 보게 되시면 얘가 이게 루트 2분의 1이고요. 요거는 역수죠. 마이너스 루트 2의 제곱. 이 똑같을 거 아니에요? 여기도 요 형태가. 그러면 여기는 얘가 몇 개? 두 개. 여기는 얘는 1. 역수도 1이겠죠. 이게 0이라서 0의 제곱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요 앞에 있는 걸 계산해 보면 여기 있는 게 2분의 루트 2가 되니까 2분의 1 마이너스 1 뭐가 돼요? 마이너스 2분의 1에 여기 있는 루트 2의 제곱 곱하기 2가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 있는 얘는 앞에 있는 마이너스 플러스가 될 거고요. 4분의 2, 2분의 1이 되겠죠? 그래서 2를 곱해서 숫자를 물어보면 1이라고 대답을 하면 되겠죠. 근데 혹시 이제 영어가 나올지 모르니까 원래 원칙대로 여기 있는 얘를 한번 또 풀어봐야 되겠죠. 다다닥. 자, 가보겠습니다. 자, 앞에 있는 걸 제곱을 하죠. 이거를 사인분의 1로 받아들일게요. 얘를 코사인분의 1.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얘는 일단 내버려 두겠습니다. 자, 여기는 사인 제곱 플러스 사인 제곱분의 1 더하기 마이너스죠. 요거 두 개를 곱하니까 마이너스 1인데 이게 두 개가 나오죠. 요런 상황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요 부분도 역시 마찬가지로 코사인 제곱 요거를 제곱하니까 코사인 제곱분의 1 역수, 그죠? 이게 마이너스 1이 두 개가 나오죠. 그 다음 여기 있는 얘를 보시면 요거를 먼저 제곱을 해요. 탄젠트 제곱, 여기도 제곱하니까 플러스 얘를 탄젠트분의 1로 또 받아들일게요. 그러면 이게 탄젠트 제곱분의 1이 되겠잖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또 역시 또 역수니까 요도 역시 뭐가 나와요? 마이너스 2가 나오는 거지. 그래서 여기 있는 요 형태를 보시면 숫자부터 먼저 이게 플러스 2잖아요. 그럼 여기 사라질 거고 얘만 살아남겠죠. 그 다음 여기 있는 얘는 지금 뭐가 되냐면 그 유명한 1이 되고요. 간단히 할 수 있는 걸 먼저 뽑아내요. 숫자 이렇게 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사인 제곱분의 1 플러스 코사인 제곱분의 1 마이너스 여기 요 부분이 저희가 탄젠트 제곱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어떻게? 사인 제곱분의 큰일 날 뻔했네. 코사인 제곱분의 사인 제곱, 여기다고 마이너스 역수니까 사인 제곱분의 코사인 제곱 이렇게 처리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보시면 짜자잔, 그죠? 여기 있는 분모가 사인 제곱이죠? 분자 여기 있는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아, 이게 사인 제곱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뭐가 돼요? 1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 부분도 역시 마찬가지로 보시면 코사인 제곱분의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이게 뭐예요? 또 역시 코사인 제곱이죠. 그래서 약분이 돼서 이것도 1이죠. 결국에는 요걸 먼저 계산하면 마이너스 1이 되고 요거 두 개를 계산했더니 1, 얘도 1이었죠. 그래서 답은 어떻게? 여기와 동일하게 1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449번을 보시면, 자, 여기 주어진 조건을 통해서 뭐 사인, 코사인, 탄젠트 뭐 아무렇게나 한 개를 구했을 때 여기는 얘를 물어보는 삼각함수 전체적인 가장 중요한 성질을 물어보고 있는 거죠. 한 개만 구하면 나머지를 다 구할 수 있다. 되겠어요? 자, 일단 분모를 곱하게 되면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바로 코사인 제곱을 다 때리죠. 뭐 샥, 샥 뭐가 돼요? 2. 오케이. 코사인 제곱을 얻을 수 있겠네요. 그죠? 곱하니까 여기 5 코사인 제곱이 4가 되고요. 그래서 코사인 제곱이 5분의 4. 그래서 코사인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분의 루트 4가 2가 되겠죠. 자, 그 다음 걸러내야 되겠죠. 여기 있는 얘가 3, 4분면을 얘기합니다. 맞나요? 그래서 여기 있는 얘가 날아가고 결국 코사인이 결국 뭐였다? 루트 5분의 마이너스 2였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있는 얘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어떻게? 직각삼각형이 그래요. 일단 마이너스를 좀 약간 배제하고 밑변 루트 5 되겠어요? 여기 있는 밑변 2, 그 다음 피타고라스에서 얘가 1이 되겠죠. 이게 과감하게 세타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요 탄젠트가 2분의 1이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코탄젠트는 여기 역수니까 이게 2가 되는데 부호를 보시면 3, 4분면이니까 둘 다 플러스가 되겠지. 그래서 여기 있는 물어보고 있는 게 여기 있는 요거랑 요거랑 다라고 했죠. 답은 뭐가 됩니까? 2분의 5가 되면서 이상으로 441에서 449번 풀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